있는 상태거든.
군기 잡는 속도를 보니까 군기 잡고 도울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 더 빨리 잡으실 수 있으면은 모르겠는데.
예, 혼돈은 금방 잡혀서.
전 저희가 이극딜 컷 이극딜 하면 십 퍼 정도 남아 가지고 예. 저희가 이극딜이 이 분이라서 좀 더 빠르거든요.
오케이, 이해했어.
혼돈 쪽이 예, 극딜하면 더 도니까 그것 때문에 좀 빨라요 생각보다.
음.
아, 뭐 이 분이니까. 오케이.
네네, 한 번 더 때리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돌로 모이게 되면은 돌이 아닌 사람 비전문가들은 다 딴 데 있는 걸로.
음.
오케이.
오케이.
그 돌 아닌 사람은 오른쪽에서 실 맞으라 할 때만 맞고
시키는 것만.
예.
최대한 안 맞고.
딜타임 때문에 모여가지고 딜하기.
네.
오케이.
네, 그 끝나기 전에 넘길 때만.
공기는 아까처럼 제가 먼저 오리진.
예. 그 돌 피는 한 오 퍼 정도로 유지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딜 조절하고 계신 거예요?
네, 저희 그냥 일 일 극딜하고 안 하고 있는데요.
어 네. 십
예. 오 오 퍼만 남겨주세요. 오 퍼.
오 퍼만요. 즉사.
즉사, 즉사.
그럼 평딜 좀 해 볼게요.
실 맞을게요.
네. 이제 부르죠.
왜 안 오니?
이마 어디서 뭐?
아, 이걸 씨. 피하네.
왜 안 오지? 음, 옵니다. 실 맞을게요. 어어.
어 터 터 터지겠다.
혼돈 맞을게요. 어, 맞을게요.
뭐야?
네. 이거 저희 여 여기 여기부터 가죠.
혼돈 좀 맞아볼게요. 혼돈 좀 맞으면 돼요.
아 씨 맞다 죽었어.
살려줘.
왼쪽으로 와. 너 너 너무 오른쪽에 있어.
아니 군기 좀 높길래 좀 깎아주려고.
아 아니 니 니는 그거 신경 쓰면 안 됨 우리는.
음.
음,
다른 쪽에서 하는 거야 군기 게이지가.
음,
어, 어.
저희 도울 좀 맞을게요.
네. 막
네. 그 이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됐고.
공기 꺼냈어요.
유인하고.
네.
예.
오른쪽으로 나와요.
이제 준비할게요 저는.
네. 즉사 뺐고 내려오면은 바로 갑시다. 도울도 좀 맞아줘야겠네.
음 저도 쟤네 무장 안 쓸게요 그럼.
저희 도울 지금 못 맞아줘요. 그 bind라.
혼돈 좀 맞아. 오케이.
음,
됐어요? 일단 풀죠 밑에.
네.
아, 나 지금 자동 회복이구나.
어. 우리는 군기 게이지 높아진 거는 관리 안 할 거야.
저희 빨 예.
우리 이거 우리가 관리하는
음.
저희 빨간 실 맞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빨간색 피하죠.
초록, 초록실 맞으러 그, 아, 또.
저희 패턴 좀 맞을게요.
아니 이거 족 같은 게 서버렉 때문에 바로 안 올라와 족수가.
빨간 실 한 맞죠?
네.
공기 꺼냄.
예.
즉사.
즉사, 즉사.
뭐 즉사 이제 위, 위 머리만 보고도 할 수 있다.
Bind 건다.
빨실 한 번 더 맞을게요.
네. 이거 위 위에 하고.
네. 일단 이거 맞을 필요 없으니까 깔게요.
딜 너무 작겠다.
왜 안 쓰지?
아 혼돈에서 익숙해지시니까 뭐 끝이네.
근데 지금 저희가 데카가 은근히 좀 많이 깎이고 있어가지고.
그분.
이 이 여기 여기부터 하죠, 여기부터.
어 데카 깎이는 게 문제긴 한데 우리
그러네 정신연령.
왼쪽 아래요?
그 어차피 공기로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게 없어서 이지는.
네. 제가 버프가 좀 많아 가지고.
이 정도 데카 그냥 복구한다고 생각해.
잡았고.
음.
공기 지금 죽였는데 어디로 가요?
어디로?
네.
도올로 가요?
도울로 가세요.
도울로 와요, 도울로, 도울로.
도울 와서 오른쪽에서 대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희가 이거 삼각형 만들 때까지만 대기해 주세요.
빨실 한 번 맞을게요, 저희.
네.
혼돈 쪽 맞아주세요.
네.
오른쪽 한, 도울 오른쪽.
저희 무적 패턴.
어 이제 와서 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요?
아니, 저희 극딜 쓰는 게 맞나?
누구 우리?
아 평딜 아 근데 그 어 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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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사.
혼돈, 혼돈.
아,
근데 이거 평딜로는 넘기기 힘들 것 같은데.
운동 컷.
다 같이 평딜 해야 되나?
넘어왔고.
아니면 뭐 전탄만 쓸까요?
아니요, 아니요. 삼 분은 안 쓰는 게 낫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이거 네 저랑 윈브님만 써 쓰면 넘어가요 이거 어차피.
저희 빨실 맞을게요.
예.
혼돈 쪽 맞아주세요. 단돈이 그 오른쪽 해주시고.
네.
어 혼돈 죽은 거 아니야?
군기가 너무 줄어드는데? 잠깐 군기 왜 저래?
군기, 군기.
그러니까 그 오른쪽에서 혼돈실 맞아주시면 돼요.
네, 실 나오면 다 맞을게요.
혼돈실 다 맞아주시고 저희 군기실 맞을게요.
아유,
아이고, 돌 맞으면 안 되는데.
아.
아이고.
실 맞을 때까지만이라도 저거 안 맞았어야 했는데 도울 건.
잡긴 했네요. 근데.
<laughs>
일단 이 패.
이런 씨.
예 라운드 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극딜 지금 극딜 올리면 되나요?
그 그냥 예 그냥 극딜 준비하고 삼 분 직업 빼고 다 극딜해요.
예. 아.
오리진 있는 사람 오리진 쓰고.
아이고.
아이고,
아
오리진 있는 사람이 있나?
이거 우르르 맞았다.
다 걸렸어.
그냥 다 같이 <laughs> 다 같이
끝! <laughs>
아 족자 다 맞았구나.
아니
예 오리 오리진 누가 남아 지금 이 패 오면.
<laughs>
한 명 아껴야 될 것 같은데?
없을 거야, 저 우리는.
도, 도올에서 한 명이 아껴야 될 것 같은데요? 저희 그 딜 나눠가지고.
아 근데
네 도올 일 극딜이랬죠. 도올 한 명 오리진 이 패용으로 남기죠.
네.
데이님 남으신다는데 이 패?
근데 근데 저 이거 그 제가 아끼면은 안 넘어갈 것 같은데 저 딜 지분율 이거 사십 삼십 퍼센트 넘어서.
그럼 제가 아낄게요. 아니면 네이, 네이님이 아끼죠.
데이님이 아끼셔도 되지. 근데 저거 원래 한 한 번 피하고 하는 해야 되나 봐요, 족자를.
아니면 바로 제네 무적.
예?
원래는 바로 제네무적인데 해방 하시면
원래 저거 제네 무적으로 넘기는 건데 지금 제네 무적 없는 사람 두 명에 그리고 원래 그 오리진 쓰면 어차피 패턴 캔슬돼서 상관없거든요.
아.
처음에 딜 들어가는 거 확인하자마자 오리진 넣으면 일단 극딜 확 넣고 시작하면 되니까.
아 족자 족자 컷.
<laughs> 족자컷 개웃기. <laughs>
다 갖췄네 사이좋게 씨.
저는 해방무적 써가지고 안 죽었네.
예, 원래
약간 미리 써도 돼요. 그 그 바인드 판정이 타마다 있는 거여 가지고.
아하.
오케이, 그럼 일단
아 맞아요. 첫 타가 아니고 그냥 지속이더라고요.
그럼 일단 이 페 오리진 하나 남겨두는 걸로 하고,
음.
예.
그 다음에 게이지 관리는 일단 좀 여유롭게 합시다. 돌 가니까 생각보다 빨리 따다다다닥 달더라고요.
돌 게이지 너무 빨리 찬다.
그 누가 장판 밟고 있는데 모르고 있는 건가 그거는?
어 장판 밟고 있는데 모르고 있다거나.
그러니까 내 생각이 좀 그렇고.
아 근데 장판은 별로 안 차요 생각보다. 그
즉사기는 그 층에 안 있으면 돼요. 예. 그 층에 안
그 밑에 범위 뜨거든요?
아.
그거 피하면 돼요.
예예.
어 좀 크게 뜨던데.
아하.
돌 뒤로 가거나.
돌하고 딱 붙어 있으면은 그냥 반대편으로 이동하는 걸로도 되는데.
아,
아니면은 그냥 그 좀 대기하다가 즉사 빠지면은 오면 돼요. 저희가 즉사 불하니까.
아마 이게 이제 마지막 try가 될 것 같거든요, 시간상.
음.
네.
네.
예.
저는 쿨 사십 삼십오 초.
오케이, 그, 그거만 돌리고 가봅시다. 일 페를, 네, 일 페를 온전히 넘기는 걸 목표로 합시다.
그 버프 좀 주세요.
아 그 잠시만요. 저희 저희 그 윈브님이랑 이게 돌피가 이십 퍼센트가 남거든요. 근데 윈브님 아까 극딜 하신 거예요?
네, 저 했어요.
아 저랑 윈브님과 그 웹헙 극딜에서 넘길 수 있는데 이렇게 넘기는 게 맞나요?
다 모인 다음에요?
아니요.
네. 다 모인다. 그럼 다 같이 평딜을 하는 게 맞아요?
그 다 같이 평딜로 죽일 피를 남겨 두셔야 돼요.
한,
아 그러니까 넘어오기 전에 피를 좀 더 까 놓으면 좋다는 얘기잖아요,
네.
한
이십 퍼센트
아아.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지금 여유 지금 딜하는 여유가 많이 되시는 것 같은데
어.
네. 아 근데 저 그 이게 저희가 삼 네 삼각형 만들고 극딜해야 돼 가지고 일 극이 최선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 오 퍼를 남겨 달라고 했는데
이 극 하게 되면 다 오시는데
네. 아니, 아니. 이 그 어 일 극 하고 이십 퍼죠?
네 일 극 하고 이십 퍼센트 예요.
예. 그다음 극딜은 쓰지 마시고 나머지 이십 퍼는 평딜로 까야죠.
음. 네 알겠습니다.
네네.
저희 숙련도를 올려서 일극에 두 번 삼각형 만들어보자.
아 삼각형을요?
<laughs>
<laughs> 근데 그 삼각형을 그럼 처음에 완전 빨리 만들어야 될 텐데.
그
지금 채팅창에 단도님이 돌 가서 전단 쓰는 건 어떠냐 하시는데.
예. 제가 그냥 넘어올 때 한 번 삼 분 물론 안 쓰면 좋긴 하겠지만 이 패 때 삼 분이 극딜을 안 한다 치면은 한 몇십 초 차이 감수하고 내가 쓰는 게 안 낫나요? 그러면 한 오 퍼센트는 더 까지 않을까? 오륙 퍼센트는?
음, 잘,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저도 이거 타이밍을 모르겠는 게 저희가 지금 일 패에서 도올의 마지막에 삼각형을 만들고 나서 넘기잖아요.
네.
아니, 그거는 솔직히 안 만들고 넘겨도 상관없거든요.
평딜이든 뭐 두 분 극딜이든.
반감인 째로 밀어버려도 되는데
음, 그럼 반감인 상태에서 제가 전탄까지만 쓴다고 하면은 그게 좀 더 수월해질래 예.
저는 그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그 극딜 쿨이 지금 그 군기 넘기는 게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극딜로 넘기는 거예요? 아니면은 그냥 극딜 한 번 하고 그냥 평딜 치다 보면 죽는 거예요, 군기가?
궁기는 극딜 한 번 하고서 전탄 안 쓰고 넘어가요.
평딜로 넘겨요.
지금 버프 기준으로는. 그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럼 넘어오자마자 바로 각 잡고 전탄 발사하고 넘기면, 아니 그럼
네, 그럼 군기 쳐내고 그다음에 도올 넘어가자마자 딜을 우겨 넣어 놓을게요.
네. 네 그냥 방
그럼 다른 다른 사람들은 스킬 도나요? 스킬 쿨이?
그 도올 쪽 팀은 애초에 일 극딜만 하니까 그쯤 되면 극딜 쿨 돌고 우리가 안 돌 가능성이
예.
어, 우리는 사 분이라서 우리가.
높아. 우리가 이 극딜 하고 나서.
기다려야죠. 거기서. 피 가고.
일단 뭐 지금 한번 마지막으로 갈까요?
예, 들어가보죠.
버프 한번 돌리고
네, 가시죠.
네.
업을 좀 주시고 시작하고.
업을 해도 다다다다.
네, 업을 쓰겠습니다.
그럼 도올팀 그 극딜 아낄게요.
네.
네.
해도 쿨인가? 오케이, thank you.
네, 썼다.
오케이, 갑니다. 마지막이니까 그냥 이지 입장.
어 왜 나 그 그거 그거 어.
네.
<laughs> 이거 연마 아니에요. 깨면 깹니다.
열리는구나.
예. <laughs>
아니야.
파이팅!
못 깨, 못 깨.
화이팅.
<laughs> 해 봤는데
어차피 지금 <laughs> 노블 사 분 남아서 답도 없어. <laughs>
응.
즉사 한번 빼고 갈게요.
네.
아직도 난 즉, 돌 즉사가 뭔지 모름.
<laughs> 즉사 빼는 거 즉사가 뭔지는 알겠는데 어떻게 빼는지 몰라.
즉사.
즉사. 오케이. 오른쪽 돌진.
예.
오케이.
이거 이거부터 하죠. 예, 그다음 왼 그 왼쪽.
왼쪽, 왼쪽. 돌 스킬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오리진 컷.
가자.
네. 오면 맞을게요 이거.
보면 한 대 맞고 움직이죠? 네.
네.
네. 빨실 맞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조 좀 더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맞고 가죠.
돌, 돌, 네, 전환.
아이고.
뭐야.
오이구야.
어. 무슨 일이여?
빨리 런, 빨리 런.
이게 혼돈 쪽에서는 그냥 무, 오리진 무적 상태에서 안 맞고 있는데 딴 데서 다다닥 맞아가지고 끝났어 그냥.
이거 아 이게 돌이 맞을 수가 없어 가지고 지금.
무슨 일이야?
빨리 런.
예, 나왔어요 좀.
네, 나와야 돼.
네.
터져서.
근데 어차피 오리진 없어가지고 못해.
근데 이제 오리진 안 돌아 그러면.
이제 음.
그냥 업 뭐 없이 가든지 노블 없이 한번.
야, 이거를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응?
방,
그냥 저희가 삼각형 좀 늦게 그리더라도 그거 맞고 해보죠. 게이지 관리 위- 우선으로 해서 극딜 좀 늦게 하더라도.
근데 방금 저희 그 맞을 거 다 맞고 삼각형 만들 것도 다 만들고 최선이었던 것 같은데.
그건 맞는데. <laughs>
저희 그 즉사 빼고 다 맞았잖아요.
네.
방금은 혼돈이 많이 맞아서 빨린 거죠?
혼돈이 좀 많이 맞았죠 방금은.
네. 네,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내가 뭘 맞았지?
네?
쿨, 쿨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아 예 되긴 되죠. 그 제가 어 아 그러니까 각 팀당 한 명씩 노블 썼 그 오리진 썼으면 한 명은 남아 있으니까 쓰면 되는데.
예.
그럼 삼 분 쿨만 돌면 바로 한번 가보죠.
예.
예, 그러면은 전탄 돌면 말씀드릴게요.
음.
지금 리레는 한 일 분 남았고. 전탄 일 분 전.
네.
이게 극딜 스타트 때 내 오리진 그 다음에 버브까지 하면 나는 항상 무적이거든 그때까지.
음.
어, 오케이.
예.
저보다 쿨 늦게 도시는 분 없죠?
아마
우리가 도울 패턴을 맞아야 된다고요?
네 아마 그럴 것 같네요.
네, 우리가 좀, 아, 그러니까 실을 아까 맞아서 터진 것 같은데.
전탄 삼십 초.
저희 그 도울, 도울 게이지가 아예 없어서 터졌어요.
저희는 빨간 실
네, 그래가지고.
전탄 십 초 때 들어가면 네이님도 돌지 않을까요?
네.
어차피 아니구나.
네 가시죠. 이제 가면 될 것 같
그 오리진 없구나. 일단은 전탄 십 초 전. 저는 이제 들어가도 문제 없어요.
네.
출발, 출발.
방금 게이지가 단순히 좀 맞았다는 수준으로 없어질 게이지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면 뭐 다른 맵에서 그 혼돈, 혼돈 실을 같이 맞았거나.
그러니까 실이 겹쳤다던가 뭐.
그럴 수 있죠.
겹친 맞으면은 두 번 파, 피, 비교 판정인가요?
네 명이 맞으면 이백사십 씩 옮겨 다닙니다.
음, 네.
일단 즉사 한번 뺄게요.
즉사
즉사, 즉사.
이거 오른쪽부터 하죠.
나, 나 오리진 없다.
이렇게 됐고.
음.
빨실 한번 맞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빨실 다 막기.
네, 맞았어요.
됐어요?
훅 깎이는 거 봐.
오면 저희 맞아야 될 것 같아요.
초록실.
네. 도울 패턴 맞고 빨실 맞으면 안 돼요.
네.
네이님이 사라졌는데?
맞고 그 다음에 내려가죠.
저 그 줄 맞으러 갔어요.
길 준비하고.
저희 그거 못 맞아줘요?
도울 패턴 맞아야 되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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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저희 바인드라 못 맞아줘요 지금.
혼돈 맞지 마, 혼돈 맞지 마.
음.
초록실, 초록실.
제네무적 안 쓸게요 그냥.
빨실 맞아야 돼요?
어.
돌 패턴도 맞아야 돼요?
뭐.
빨실.
혼돈 죽었는데요?
혼돈 터졌어요.
혼돈 터졌어요.
즉사.
혼돈 전멸기 상태에서 실 안 나와요.
실은 나와.
나와? 그때 안 나온 거구나.
어 실 나와. 그 그리고 그 우리 우 그러니까 혼 음 그냥 이거 혼돈이 계속 차서 터졌는데 맞았나? 나는 일단 안 맞았거든.
아, 나 오른쪽에서 촉수 좀 두 대인가 맞았어.
어 이게 지금 블레가 포지션이 확실히 좀 어려운데 예 나는 계속 왼쪽에 있으니까 좀 편하긴 한데
아, 이게 촉수가 그 하나 밟고 하나 밟고 이게 이게 되면 상관없어.
그 어.
근데 서브렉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이게 그 따로따로 나오다 동시에 팍 올라오거든?
음.
그거는 내가 어떻게 피할 수가 없다 그건. 서브렉인 것 같아 내 생각에. 봐봐 여기서 이렇게, 아 이, 이거 아니구나.
지금이다.
어 이거를
어 우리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찼어?
지금 또 씨발.
이거 네가 리듬감을 익혀야 되는데 나는 그런 일이 없거든.
저희가 좀 맞았어요.
바로 쳤어요.
그러니까 리듬감이 익혔어. 방금은 됐단 말이야.
아이고 진짜.
아유, 까비, 까비.
그러니까 그 리듬을 눈으로 보고 해야 돼.
어, 이거 군기 이제 와요?
됐다.
아이고.
공기 돌진한다. 어?
아이고, 이거.
<laughs>
그 솟 솟기 전에 그거 있잖아. 약간 움츠러들잖아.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게 움츠러드는 게 난 텔포 판정이 아니다 보니까 보고 슥슥슥슥이 돼야 되는데 이게 어느 순간 동시에 그 두 개가 타이밍 갑자기 맞아버려.
나는 그거 보고 움직여.
그러니깐요.
아, 근데 윈브랑
음.
어렵다.
히어로라서 진짜 단단하긴 하다, 우리. 진짜 패턴 계속 맞았는데 안 죽어.
저는 건 죽어요. 아, 저 즉사 맞 즉사 피하기 힘드네.
아 저거는 내가 좀 더 연구를 해볼게 저거는.
그, 윈,
오케이.
맞 아니
아니면 히어로랑 바꾸는 방법이 있긴 한데
월 월 뚫리더라고요.
아, 뚫려요?
그 즉사는 뚫리더라고요. 네.
사실 내가
그
돌 즉사기가 열 번 때리는 거라서 <laughs> 즉사 어 뭘 그냥 종이장처럼 찢겨 나갈걸요.
네. 월, 월 키고 즉사 맞아봤는데 바로 죽어버려가지고.
예.
아 그게 다단 히트로 뭐 한 열 방인가 열다섯 방인가 팬대요.
그거 아니면 무적기 없어요? 윈브는?
해방이요. 해방 무적이요.
아, 그러면 진짜 기동성으로 피해야겠네요.
아예 무적인 스킬 아니면은 맞고 죽 뚫려서 죽어.
최대한 이게 최대한 붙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코일 유도한다고 코일에 서 있다가 즉사 맞아버리는 게 또 잘해야 될.
맞아, 이거 둘 다 가야 돼가지고, 호일에.
네.
일단 방금 방금 혼돈 터진 거는 제가 저, 그, 즉, 말, 전멸기 패턴 때 제가 좀 많이 맞아서 터진 거였거든요.
코일도 안 만
어. 아, 근데 이, 이게 저희가 돌 진짜 많이 맞고 있거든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근데 돌 게이지가 항상 부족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빨대 꽂고 쪽쪽 빨아먹어서 그렇습니다.
빨대 꽂고 빨아먹고 있어서.
아,
덜 맞아야 된다 알고 있는데 이게 전멸기 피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지금.
아까가 그냥 잘 된 거구나.
네.
네.
저희 그래도 이 패 얼굴은 봤으니까.
그러니까 last one 그 last one 촉수 연습 한 번 더 하고 가, 가도 될까요?
얼른 놀았어요. 가세요.
예.
네.
예.
버프 주세요 그러면.
진짜 last one 한번 갑시다.
샵하고 업을 좀 주세요.
네.
어 잠깐만 업을 십일 분이네.
네.
자.
오케이, 갈, 갈게요.
근데 저희 윈분이 아까처럼 평 평딜 치면 딱 오실 때 십 퍼 남을 것 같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요.
레이님 이번에 제가 오리진 할게요.
예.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자, 즉사 뺄게요.
일단 패턴은 계속 맞을게요. 즉사.
즉사, 즉사.
아, 이게 왜 헤드 판정이 아니야, 씨.
오케이. 활성화 됐고.
여기, 여기 보죠.
빨실 맞아야 돼, 저희.
네.
예.
빨실 다 막기 한 번에.
저희 돌 패턴도 맞아야 돼요.
오케이.
네, 실을 믿고 우리는
오케이.
고,
군기 패는 데 집중하자.
오면 바인 오면 바인드 걸어.
음,
예.
이제 걸어, 이제 걸어.
맞고 올라가죠 이거. 한 한 대만 한 대만 더 맞고 올라갑시다.
오케이.
아.
한 대만 더요? 올라와 버렸어.
네. 준비할게요.
준비됐고.
그냥.
바인드 풀리면은 흑운 나온다.
저희 그, 그거 없는데.
음.
오리진 없어요, 저.
아 저도 없네요.
오리진 없이 하시죠.
군기가 돌진 어떻게 피하는 거지?
흑운 피하고 전멸기 준비.
음.
이제 곧 전멸기 나옴.
연습해볼게, 이거.
저희 돌 그 패턴 맞아야 돼요.
네.
예.
죄송 이번에 제가 몇 대 맞음. 이게 군기는 한 대 맞으면 연속기야.
네.
잡았고.
그래, 그
꺼냈고.
빨실, 빨실, 빨실 맞아야 돼, 빨실.
빨실, 빨실 다 막기.
네.
평타도 한 대 맞을게요.
돌 맞으면 안 돼요, 저희.
좀 되는 느낌인데.
네.
한 번 더.
이거 너 이거 야 좀 더 좀 더 혼돈을 왼쪽으로 주차해.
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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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사.
즉사, 즉사.
오케이.
네, 빨실 한 번 더.
이거 우리 트라이 끝나면 나중에 따로 내 포지셔닝 좀 알 더
네.
음.
알려줄게.
어.
빨실 때문에 그런 거야?
유도하죠. 저희 서로.
어. 예 우리 둘 다 왼쪽에 있어야 돼.
네.
음.
중앙 기준으로. 지금 이 위치가 좋다, 이 위치. 어 이 위치까지.
할 필요 없으니까 깎게요. 빨실 한 번 더 맞을게요, 저희.
네.
즉사 조심하시고.
어 됐다.
네.
와 밸런스.
올라올게요.
빨실 한 번 더.
너무 뭐
아니면 쪼끔 있 아니다. 지금 빨실 맞고.
니가 거기서 피해.
음.
오케이.
아, 동시에 올라간다.
저 패 패턴 맞아야 돼요, 패턴.
동시에 올라간다, 씨.
꺼냈어요.
여기 잡았어요. 예.
오케이.
음 여기까지.
지금 둘이 위치 겹쳤어.
아, 근데 어떻게 잘 됐어. <laughs>
어어 나 나중에 일단 알려줄게.
어.
비행. 아, 나 비행 못 피하겠네.
실 준비하셈.
어떻게 피하냐?
곧 올리셈.
그냥 비행할 걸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나?
온다.
그냥 맞아도 뭐.
어, 올리는 중.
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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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사.
어, 아이고야. 무적 쓸걸.
실 피해야 돼. 빨간 실 피하셈.
어, 안 맞는 중.
빨실 맞아야 돼요.
빨실 맞아야 돼.
아니 저희 저희 패턴 맞으면 안 돼요.
돌 패턴 맞으면 안 돼요.
음. 빨실 맞아. 어, 오케이 굿.
방금 우리가 이거 혼돈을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었어? 빨실이 아니고.
빨실 한 번 더.
어, 우리는 빨실도 맞고 혼돈도 맞으면 돼.
아.
저희 패턴 맞으면 안 돼요.
빨실 한 번 더.
네.
빨실이 군기 걸 빨아오는 거죠?
아니 군기 채워주는 거.
공기를 채워주는
채워주는 거. 아, 저 존나 헷갈리네, 씨.
혼돈 걸 빨아서 군기를 채워주는 거.
전멸기.
아, 씨발.
저희 저희 패턴 맞아야 돼요, 패턴.
네.
맞고 갑시다.
맞고 유도.
네.
꺼냈어요.
네.
아씨 맞았네 이거.
빨실, 빨실, 빨실 맞아야 돼요.
네.
이거 코일 없앨게요.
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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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사.
아, 씨.
빨실 다 맞기, 빨실 다 맞기.
형들도 맞아야겠네 저희.
맞았네.
올라갈게요.
어 어 어.
빨실 다 맞기.
잡았어요 저희.
일단 군기 죽이긴
공기
빨실
죽였어요.
잡았고.
빨실 십오 초 뒤.
일단 지금 잠깐 딜컷하고 빨실 좀 맞을게.
빨실 맞기.
응.
또.
됐고.
오케이.
됐고. 그냥 내려오면은 일단 저희 오리진 박을까요 그냥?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우리 집
박아요, 박아요.
이게 지금 우리 노블이 없어서 딜이 좀 부족하긴 한데 요 정도면 이제 죽였어 얘도.
음.
걔도 일단 빨실 맞기.
빨실 좀 더 맞고. 어. 패턴 나올 때 됐는데 이제. 나왔다.
어 어 어 어.
돌 패턴 맞아야 돼요. 오케이.
돌 뒤지게 생겼는데?
빨실이랑 돌, 오케이.
돌 뒤졌는데?
어.
돌이 컷됐다고요? 잠깐만. <laughs>
어? 자,
노블 죽었네.
어.
혼돈 안 잡았는데 아직?
혼돈 안 잡 안 잡았어요?
이거 아직 안 잡았어요?
어 그 빨 빨간 걸로 오면 넘 넘어갑니다.
여기는 카오스입니다.
아, 이게 노블이 없어가지고 저희가 혼돈 컷이 안 됐어요.
아, 우리 너무, 너무 빨리 잡았다.
아 이거 도 돌 관리가 안 되는데.
이러면 오른쪽 실을 맞아야
페일.
아이고.
되는데 의미 없이. 아.
아 까비.
근데 노블 없이도 이렇게 온 거 보면은 뭐 많이 왔네요.
사실 도어를 죽였고 안 죽였고랑은 상관은 없었어.
그거는 뭐 그렇죠.
<laughs> 쫓겨난 거랑은 상관이 없었어. 자, 오늘 여기까지 하시죠.
어 이 오늘 이 정도면 제법 만족스럽게
오케이 오케이.
예.
try 한 것 같네요.
음.
네. 아 저희 다음 try 일정 잡고 갈까요?
네. 확실한 거는 이거 마약 버프 빠지면은 지금이랑 비슷할 것 같거든요. 방금 한 거랑.
갈만하네요.
아 저희는 좀 해방 오면은 지금보다 좀 더 세요.
그러면은 사실상 군기랑 같이 끝나겠다.
거의 그렇겠죠 뭐.
근데 왜, 왜 혼돈하고 군기가 체력 차이가 체력이 똑같은데 딜 차이가 이렇게 나나?
거의 그럴 것 같 체력 다 똑같
근데 혼돈이 상시 딜타임이에요.
혼돈은 평딜이 좀 세고
그래서 그래
이 새끼 날라다니고 그런 게 없어가지고.
군기.
음, 그러면은 지금 방금 전이 음, 아, 돌 잡을 때 제가 전탄 쓰고 네이님도 극딜하지 않았어요?
아니요. 저 안 했어요.
아. 아 근데 이게 왜 왜 빨리 넘어갔냐면 저랑 윈브님이랑 오리진 써 가지고 넘어간 건데 처음에 저희가 오리진을 못 썼어요.
아,
쿨이 안 돌아 가지고.
음, 그럼 똑같네요, 사실상?
그쵸?
그럼 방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탄을 안 쓰고.